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디버깅을 통해 배우는 리눅스 커널의 구조와 원리의 저자 김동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팔 장 커널 타이머 관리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자, 팔 장 커널 타이머 관리란 챕터는 여덟 개의 소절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팔 점 일 절에서는 커널 타이머의 주요 개념에 대해 설명을 하고, 그리고 팔 점 이 절에서는 지피에 대해서 분석을 합니다. 팔 점 삼 절에서는 커널에서 시간의 흐름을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동적 타이머의 초기화, 등록, 실행 과정에 대해서 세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팔 점 칠 절에서는 리눅스 커널에서 제공하고 있는 ftrace의 기능을 활용해서 동적 타이머의 동작, 그 세부 동작 과정을 실습하는 과정을 다룹니다. 자, 그래서 팔 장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요, 팔 점 일 절에 소개하고 있는 어, 헤르츠, 지피, 그리고 softirq timer 서비스에 대한 개념이고요. 이어서 팔 점 이 절에 설명하고 있는 지피스와 헤르츠의 개념이 가장 중요합니다. 팔 점 삼 절에서는 커널에서 시간의 흐름을 제어하는 방법으로 time after, time before라는 그 함수를 사용해서 시간의 흐름을 제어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어, 커널 타이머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먼저 팔 점 일 절, 팔 점 이 절, 팔 점 삼 절에 대한 내용을 이제 공부하신 다음에 이제 바로 팔 점 칠 절에 있는 동적 타이머를 어, 실습하는 과정을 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팔 점 사 절, 팔 점 오 절, 팔 점 육 절에서 소개하고 있는 리눅스 커널의 함수들은, 그러니까 함수들이 동적 타이머를 관리하고 처리하는 함수들이죠. 근데 이 함수들은 좀 분석하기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에 팔 점 일 절, 팔 점 이 절, 팔 점 삼 절의 내용을 좀 충분히 이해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팔 점 사 절, 팔 점 오 절, 팔 점 육 절에 소개한 내용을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kernel timer는 사실 linux 커널의 핵심 개념 중에 하나인데요. kernel을 구성하는 많은 서브 시스템에서는 kernel이 제공하는 timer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백그라운드로 여러 가지 작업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scheduling 관련된 함수들은 kernel이 제공하는 timer 관련 함수를 사용해 프로세스의 시간의 실행 흐름을 제어합니다. 그리고 시스템의 시간은 이제 timer 인터럽트를 받아 주기적으로 갱신이 되고요. 그리고 softirq timer 서비스를 주기적으로 실행해 동적 timer를 관리합니다. 그래서 device 드라이버 레벨에서 이제 등록된 동적 timer가 이제 만료될 시간인지를 주기적으로 체크해서 관리를 하죠. 자, 그래서 kernel timer를 이루는 주요 개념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핵심 개념 중에 하나가 헤르츠와 지피스고요. 그리고 softirq timer 서비스, 그리고 softirq timer 서비스와 동적 timer의 개념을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먼저 어, 헤르츠란 일 초에 지피스가 업데이트 되는 횟수고요. 그래서 만약에 지, 헤르츠가 백이면 지피스는 일 초에 백 번 증가하고 헤르츠가 삼백이면 지피스는 일 초에 삼백 번 증가합니다. 그래서 헤르츠에 대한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 좀 시계 초침을 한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벽걸이 시계를 보면 일 분에 육십 번 초침이 움직이죠. 근데 음, 머릿속으로 일 초 동안 백 번 움직이는 초침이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볼게요. 일 초에 백 번 움직이니 우리 눈으로 초침이 백 번 바뀌는 거를 이제 인지하지는 못할 것이죠. 머릿속으로 상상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kernel 관점으론 헤르츠가 백이면 앞에서 언급한 일 초 동안 초침이 백 번 움직이는 것 같은 개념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헤르츠는 일 초 동안 이제 값이 증가하는 횟수를 나타내는 상수인데요. 이 헤르츠는 그 컴파일 과정에서 정해지고 한번 부팅할 때 헤르츠가 백이면 kernel이 동작하는 내내 헤르츠는 백으로 고정됩니다.
헤르츠는 보통 이제 백 아니면 삼백으로 정하는데요. 그 linux 시스템의 전반적인 설계를 담당하는 개발자 분들이 헤르츠의 값을 보통 결정합니다. 자, 그리고요, kernel timer는 soft 아이알큐의 timer, softirq 서비스 구조 내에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kernel timer의 전체 실행 흐름을 파악하려면 soft 아이알큐의 구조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 점 사 절, 팔 점 오 절, 팔 점 육 절에 소개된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soft 아이알큐의 동작 흐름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육 장에서 soft 아이알큐의 전체 흐름에 대해서 어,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팔 점 사 절, 팔 점 오 절, 팔 점 육 절에 있는 요 소조를 공부하시기 전에는 soft 아이알큐의 실행 흐름에 대해서 먼저 복습하시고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soft 아이알큐 timer 서비스와 동적 timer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 지피스 간격으로 이제 시, 시간의 흐름을 체크하고요. 그래서, 어, 일 분의 헤르츠 간격으로 만료되는 동적 timer가 있는지 이제 확인한 다음에 만료되는 동적 timer가 있으면 실행을 합니다. 자, 이거 한 가지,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이제 휴대폰으로 이제 두 시간 후에 알람을 맞춰 놓으면 두 시간 후에, 어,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알람이 이제 울리겠죠. 그러면 이제, 이제 다른 이제 질문을 또 드려보면 두 시간 후에 실행하도록 동적 timer를 등록하면 두 시간 후에 동적 timer가 이제 실행이 될 거예요. 근데, 음, 여러분들이 알람을 맞춰 놓으면 이제 시계 내부에서는 아마도 일 초 간격으로 시간의 흐름을 체크하고요. 그리고 일 초 간격으로 알람이 등록됐는지 확인한 후 알람이 확인되면 알람을 울릴 거예요. 백그라운드로 알람이 만료되는 시간을 주기적으로 어, 체크하는 동작을 한다는 이제 말이죠. 마찬가지로 softirq timer 서비스는 헤르츠 간격으로 만료되는 timer가, 동적 timer가 있는지 계속 확인한 다음에 만료되는 동적 timer가 있으면 동적 timer handler를 실행해서 동적 timer를 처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음, kernel timer를 이루는 주요 개념을 소개해 드렸고요. 이어서 kernel의 시간을 관리하는 방식을 왜 잘 알아야 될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inux 커널 이제 드라이버 코드나 아니면 kernel의 서브 시스템 함수들을 보면요, 어, 시간의 흐름을 어, 바탕으로 어떤 함수를 제어하는 코드를 어, 분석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시간을 제어하는 코드를 분석하는 능력을 더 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뭐 어떤 device 드라이버에서 하드웨어의 어떤 그 하드웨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어떤 값을 읽어 오는데 어, 예측된 그 값이 읽혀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보통 retry라 그래서 반복해서 어떤 하드웨어 인터페이스, 뭐 아이스퀘어씨 같은 게 가장 뭐 알려진 인터페이스죠. 그래서 그런 값들을 읽는데 어, 계속 retry 반복해서 이제 읽을, 읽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이제 함수나 프로세스가 특정 씨피유를 잡고 계속 실행하게 되면 시스템 반응 속도가 느려지게 되죠. 이럴 때 어떤 코드를 이제 추가하냐면 이제 정해진 시간 내에 예측된 값을 출력하지 않거나 읽혀지지 않을 경우에는 타임아웃, 타임아웃이라는 어떤 그 루틴, 타임아웃 루틴을 작성하거나 아니면 어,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다른 예외 처리를 코드를 작성하는 이런 방식으로 드라이버 코드를 설계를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시간을 제어하는 이런 코드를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이런 코드를 분석하는 능력을 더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내용은 음, 팔 점 삼 절에서 좀 더 예제 코드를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kernel이 동적 timer를 실행하고 처리하는 방식을 알면 더 안정적인 timer 코드를 입력해 시간 흐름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사실 뭐 다시 다른 드라이버 코드를 참고해서 동적 timer를 처리하는 코드는 누구나 좀 입력할 수 있는데요. 동적 timer가 실행되는 전체 실행 흐름을 아는 분은 동적 timer가 softirq 서비스로 실행될 것이란 사실을 알기 때문에 동적 timer handler를 좀 더 간결하게 작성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음, 동적 timer와 관련된 여러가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동적 timer를 사용해서 실행 시간을 체크하는, 제어하는 코드를 작성한 문제가 생기면 ftrace의 동적 timer 이벤트를 활용해서 동적 timer의 세부 동작을 추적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리눅스 kernel 드라이버를 담당하거나 아니면 관련된 서브 시스템의 코드를 잘 분석하려면 네, kernel에서 제공하고 있는 kernel timer의 주요 개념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뭐 계속 어 이제 kernel timer에 대한 이런 다양한 음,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번 시간은 이제 팔 장 kernel timer를 소개하는 강의 동영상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동영상에서는 구 장 kernel 동기화 기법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강의 동영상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